정인태입니다. 사이비 종교 집단의 성범죄, 부역자들의 방조죄, 제보 02 2113 5500, 그것이 알고 싶다. 네, 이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방송이 우리 사회의 문제점을 많이 고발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방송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사회에 일어나고 있는 많은 이 사이비 종교 집단의 문제가 있는데요. 네, 그 중에 이런 성범죄 문제, 그리고 부역자들이 방조하는 이 방조죄, 또는 이것이 목적이었다 그러면 종교범죄, 이 종교범죄를 이 집단을 형성한 그러한 범죄단체, 조직죄 이런 것으로 처벌이 가능할 수 있을 텐데요. 많은 분들이 본인을 예수다, 하나님이다, 메시아다, 구세주다 이러면서 뭐 치료를 한답시고 여성의 몸을 중요한 부위들을 만진다든지, 심지어는 남성의 몸까지 만지는 그러한 행위들, 그리고 이것을 방조해서 조력하는 부역자들, 이런 자들이 같이 함께 처벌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도 한 교주가 징역 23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때 보면은 그 부역자들, 이 부역자들이 같이 처벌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 부역자들 같은 경우에는 방조죄가 이제 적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들어 도왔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역자들이 알면서도 이러한 방조를 하는 부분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한 교주 같은 경우에도 이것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고 이 부역자들이 계속해서 알게 모르게 부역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현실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안겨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많은 이웃들이 사이비 종교 집단의 성범죄에 노출되어 있는 거죠. 최근에는 한 목사가 이 어린이들, 네, 이 청소년들을 성범죄 대상으로 삼고 각종 성범죄를 일삼은 그러한 행위가 보도가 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공분을 샀습니다. 그리고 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사이비 종교 집단의 성범죄는 아주 조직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 대한민국 곳곳에서 많은 교주들이 이 성범죄로 인하여 처벌을 받습니다. 한 교주는 징역 10년을 선고받았죠. 네, 징역 10년을 선고받고, 또 한 교주는 징역 지금 1심에서 23년을 선고받았는데, 이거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교주들이 나는 신이다, 나는 창조주다, 절대주다, 재림 예수다, 미륵불이다, 이런 식으로 외치면서 많은 사람들을 치병이다, 네, 병을 치료한다라는 거죠. 치병의 기적이 있는 것처럼 하여 많은 사람들의 이 몸을 더듬고 그리고 성적인 착취를 하게 되는 거죠. 심지어는 어떤 교주는 자기가 영적인 신랑이고 많은 여성들은 영적인 신부다 해가지고 가스라이팅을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성범죄를 저지르는 경우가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침묵하지 마시고요. 네, 그것이 알고 싶다. 네, 02-2113-5500. 네, 여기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그 맺힌 한, 네, 한을 풀어야 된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을 풀고 그리고 또 다른 피해자가 나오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모두가 이 공익적인 정신을 가지고 움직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한 종교의 교주가 23년 선고를 받는데 큰 역할을 한 그 외국인 여성들, 저는 그 외국인 여성들한테 너무나 미안하고 죄송하고 이건 대통령이 사과문을 발표해야 할 그러한 상황이다. 그래야지 그 가족들의 한을 풀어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나 정치인들, 여당 야당 할 거 없이 침묵하고 있는 거죠. 종교범죄에 대해서는 다 침묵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에게 알게 모르게 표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침묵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종교범죄 대책협의회에서는 사이비 종교 집단의 성범죄, 이 성범죄, 그리고 부역자들의 방조죄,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제보를 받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사회공익방송인 그것이 알고 싶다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제보를 해주시면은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하나의 순간이 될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